흔히 말하는 벤츠는 옳다. <laughs> 얘는 이제 전기차죠. EQS 53. 네, 이게 지금 전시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EQE, 그리고 다양한 EQ 모델들이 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잘 달리는 스포츠카들도 다 있고요. G바겐에서부터 시작해서 SL까지. 버질 아블로와 마이바흐, 그 결과물이 여기 있습니다. 프로젝트 마이바흐. 버질 아블로는 재작년에 요절한 그 천재 디자이너죠. 루이비통, 펜디, 특히 루이비통의 수석 디자이너로도 아주 잘 알려져 있었던 분인데 안타깝게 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이분이 메르세데스 벤츠와 그 디자인 협업을 계속 진행해 왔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제 진행을 했던 이 유작입니다. 이 차가, 프로젝트 마이바흐라는 차가. 그래서 벤츠는 원래 2차 대전 때 그 사하라의 사막을 달리면서 <laughs> 전쟁을 치렀던 또 그런 헤리티지를 갖고 있는 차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그 사하라의 사막을 대자연을 누비는 그런 강인한 차라는 인상을 심어주기 위한 프로젝트 모델입니다. 물론 전기차이고요. 그래서 이 모델이 지금 한국에 와서 지금 전시를 하고 있고, 이제 패션 위크에서 전시가 됐다가 이번에 이제 서울 모빌리티 쇼까지 오게 됐습니다. 버질 아블로의 그 유작, 그 헤리티지를 기념하기 위해서 이걸 그럼 양산형으로 만들면 어떨까 하고 만든 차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S680 4MATIC. 이 차에 이제 프로젝트 마이바흐, 그러니까 버질 아블로의 디자인 큐를 적용을 해서 스페셜 모델로 만든 차입니다. 마이바흐란 차 자체도 워낙 고급, 최상위 버전이기도 하죠. 세단의 끝판왕인데 거기에 또 버질 아블로라는 천재 디자이너의 그 스페셜한 디자인 요소가 녹아 있습니다. Star is Reborn. 메르세데스 AMG SL의 신모델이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날개를 달고 날아갈 궁극의 스포츠카. 역시 많은 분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제가 1989년 서울모터쇼에서 정말 <laughs> 눈이 휘둥그레지게 감탄했던 차가 바로 그 SL이었거든요. 34년 전 봤던 그 SL의 34년 후 모습이 지금 여기에 <laughs> 있습니다. 뭐 여전히 정말 섹시하고 잘 빠졌고 또 얼마나 또 잘 달리겠습니까? 항상 그러죠. 벤츠는 옳다. 옳게 된 자동차 회사가 또 하나 있습니다. BMW이지요. BMW가 오랜만에 M 전용 모델을 하나 또 새로 내놓았습니다. 이번에 나온 M 전용 모델은 BMW M은 SUV입니다. BMW는 이걸 이제 SAV라고 그러죠. Sports Activity Vehicle이라고 그러는데 차 이름은 XM입니다. 작년에 그 프로토타입을 국내에 들여와 가지고 살짝 공개한 적이 있었었는데 이번에 서울 모빌리티 쇼에 완전히 공개를 하고 국내에 출시를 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4.4 8기통 엔진과 전기 모터가 조합돼서 강력한 힘으로 이 무거운 차체를 끌고 나가는 찐 M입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 이 거대한 돼지코, 이거에 대한 호불호가 많이 갈렸었는데 이 차의 진가는요, 직접 앞에서 보시면 드러납니다. 굉장히 완성도가 높고요, 존재감이 강렬합니다. 그냥 딱 봐도 잘 달리게 생겼고요. 실제로 주행 성능도 뛰어나다고 하죠. XM입니다. Welcome to MINI. 우리나라에서 자동차뿐만 아니라 하나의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미니의 활기찬 vibe가 살아있는 전시 공간입니다. 미니의 미래를 보여주는 차도 지금 전시가 됐습니다. 미니 비전 Urbanaut라 그래야 되나요? 네. 미니가 생각하고 있는 미래 모빌리티의 모습입니다. 뭐 차는 미니하지 않죠. 미니하지 않고 미니밴입니다. 그리고 운전석이 없죠. 이 차는 여러 사람이 함께 타고 이동할 수 있는 무빙 라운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에를 보시면은 이렇게 차 전체를 두고 있는 이제 couch, 소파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슬라이딩 도어를 통해서 승하차를 할 수 있습니다. 운전대가 아예 없다는 거, 네. 뭐 순수 전기로 간다는 거, 뭐 그런 특징이 있겠지요. 예쁘네요. 요즘 모든 이제 자동차 제조사들이 그 미래 모빌리티를 설명을 하면서 새로운 컨셉의 디자인을 좀 선보이고 있는데, 앞으로의 탈 것은 이렇게 넓은 실내 공간과 쾌적함, 이게 이제 주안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급스럽고 화려함보다는 이렇게 깔끔하면서 심플하고 그러면서 쾌적한 공간을 만들고 이동할 때 편안하게 이동을 시켜주는 그런 개념의 이동수단이 되겠습니다. M입니다. M, M3. 근데 M3 중에서도 궁극의 아빠차라고 할 수 있는 M3 왜건입니다. M3 투어링이라고 하죠. 3 시리즈 투어링은 이미 제가 여러 번 타보면서 꽤 만족도가 높았다는 것으로 지금 기억을 하는데, 얘가 이제 M 버전으로 새로 나왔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 이 3 시리즈 왜건 자체가 굉장히 공간 활용성이 좋고 실용적이거든요. 이 트렁크 보십시오. 여기에 BMW M의 아주 매운맛 퍼포먼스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매운맛을 넣기 위해서 앞부분도 이렇게 강렬하게 <laughs> 거대한 그릴을 넣었습니다. 제가 이 그릴 되게 싫어한다고 항상 말씀드렸었는데 여기는 어울리네요. 그리고 이게 검은색에 이렇게 큰 그릴을 넣어 놓으니까는 존재감이 있어 보입니다. 멋있네요. 그리고 M의 백미는 바로 뒷모습이 아니겠습니까? M 특유의 이 쿼드 배기구를 보고 계십니다. 4개의 거대한 배기구가 범퍼 가운데 이렇게 딱 내려와 있죠. 이 차의 그 하이라이트, 시그니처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정말 잘 달리고 정말 잘 돌고 정말 잘 서는데 실용성까지 갖춰서 패밀리카로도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실용성을 갖춘 왜건, 고성능 왜건입니다. BMW가 예전부터 수소차를 만들었었죠. 잘 아시겠지만 BMW는 사실 수소를 연료로, 그러니까 수소를 가지고 피스톤 엔진, 내연기관을 돌렸습니다. 수소가 이제 폭발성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엔진을 돌렸는데, 이번에 BMW도 fuel cell, 수소 연료 전지 전기차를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5 시리즈 X5의 전기차 버전이죠. iX5의 이제 hydrogen fuel cell, 수소 연료 전지를 얹은 iX5 하이드로젠을 선보였습니다. 어떡하죠? 저 대형 그릴, kidney 그릴이 이제 점점 익숙해지고 있는데요. 7 시리즈를 보고 계십니다. 7 시리즈 전기차 이 i7입니다. 7 시리즈는 사실상 롤스로이스라는 얘기를 듣고 있죠. 롤스로이스 고스트와 이제 플랫폼을 공유하는 BMW의 플래그십 세단인데요. 7 시리즈를 저도 타봤을 때 정말 완성도가 높은 차였음을 느낄 수 있었거든요. BMW도 역시 자신만의 방법으로 자동차 만들기의 진심임을 알려주고 있고요. 옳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BMW의 미래는 이렇습니다.
포르쉐가 35년 됐어요. 아니요, 75년 됐어요. <laughs> 35년이 아니죠. 무슨 소리야. 포르쉐 그 스포츠카의 시작을 알렸던 차가 바로 얘입니다. 356이에요. 포르쉐라고 돼 있죠. 아주 귀엽게 생겼죠. 이거 제임스 딘도 탔었죠. 356 스파이더, 아니죠, 스피드스터. 제임스 딘은 스파이더를 탔었고, 이게 이제 지붕이 있는 모델이 이제 356. 이 모델이 이제 그 iconic 스포츠카라고 알려져 있는 그 포르쉐 911의 또 원형이 되기도 했었고요. 그 포르쉐가 처음으로 만들었던 스포츠카를 기념하기 위해서 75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차, 보고 계십니다. 비전 357입니다. 이건 컨셉트카고 미래차예요. 헤드라이트도 이게 샤이테크로 이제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동그란 이 덕트에서 불빛이 나오게 돼 있고, 75주년을 기념하는 iconic한 모델인데요. 근데 이거 아세요? 이 차 전기차가 아닙니다. 요즘 뭐 컨셉트카면 무조건 전기차로 나온다고 이제 알려져 있는데요. 얘는 놀랍게도 포르쉐의 수평대향 6기통 엔진이 달린 내연기관 차량입니다. 그 대신에 연료를 휘발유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 포르쉐가 개발하고 있는 e-fuel, 그러니까 친환경 그린 수소를 가지고 합성한 휘발유를 넣어서 태워서 가는 차입니다. 그래서 완전 탄소 중립, 완전 친환경 내연기관 엔진을 장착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리지널 포르쉐의 그 디자인 요소를 다 갖추고 있는 아주 특별한 모델이죠. 와, 피그다, 피그! 핑크 돼지! 핑크 피그입니다. 원래 핑크 피그는 예전 70년대 포르쉐의 그 레이싱카 livery 중에 하나였어요. 그 핑크 피그를 최신 <laughs> 모델에 재현을 했습니다. RSR 911 레이싱카에 재현을 한 핑크 돼지. 저도 돼지입니다. 그리고 얘는 964죠. 964 카레라. 얘도 역시 그 쨍한 루즈 색깔의 오리지널 그 911의 그 아름다운 자태를 좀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야, 아름답지 않나요? 이 포르쉐 폰트 카레라 RS입니다. Code name 964.
섹시한 핑크색 루즈, 보라빛과 핑크빛이 섞인 립스틱 색깔을, 립스틱을 짙게 바른 포르쉐의 클래식한 아이콘 911의 code name 964 버전, 네, 오리지널 공랭식 수평대향 rear 엔진이 달린 카레라 RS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차는 너무 커졌어요, 사실. 지금 911 너무 커졌는데, 이게 이제 그 오리지널 911의 그 자태, 그리고 그 비례, 그리고 그 수평대향 공랭식 엔진을 모두 간직한 최후의 real 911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와, 이건 웬 레이싱 car? 네, 얘는 전기차입니다. 미션 R이라는 concept car인데요. 네, 전기 경주용차의 컨셉을 내놓았습니다. 이제 포르쉐가 생각하고 있는 전기 경주차의 모습입니다. 이 차는 참고로 실제 주행할 수 있는 차는 아니고요. mock-up입니다. 그러니까 모형으로만 제작이 돼서 지금 전시용으로 국내에 공수가 됐습니다. 포르쉐 963 race car입니다. 얘 또한 최고의 뭐 성능을 갖춘 이제 차세대 race car라고 알려져 있는데, 얘도 역시 mock-up입니다. 실제 주행 모델이 아니고 모형으로 국내에 반입이 됐다고 합니다. 구름 위에 떠 있는 파란 하늘과 구름, 슈퍼스타 제니가 항상 꿈꿔왔던 풍경이라고 하지요. 그걸 담은 타이칸투리스모 제니 루비, 지니 루비 for Jane이라는 특이한 이름의 special made 차, 그러니까 제니의 타이칸 한 대가 이미 만들어져서 제니가 지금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포르쉐가 이걸 한 대를 더 만들었어요. 네, 타이칸 지니 전더부시 옥션. 네. 이 차가 전더부시 옥션, 그러니까 서울 옥션을 통해서 국내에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누가 사갈지 모르겠지만, 얼마에 팔릴지 모르겠지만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 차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차를 한 대를 더 만들다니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이 차가 팔리게 되면은 누가 주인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 제가 벤츠는 옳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포르쉐도 옳습니다. 자동차의 진심인 회사 중에 하나죠. 그 포르쉐가 75주년을 맞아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또 아주 엄청난 볼거리를 제공하는 거. 뭐 신차가 뭐 나오고 뭐 어떤 기술이 나오고 뭐 그런 게 아니고요. 이렇게 많은 차들을 전시해 놨다는 걸로만 해도, 이 볼거리를 제공했다는 것만 해도 엄청난 자리를 마련해 준 겁니다. 포르쉐가 국내 마켓에 꽤 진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성의를 보이면서 또 기업을 이렇게 홍보를 하면서 우리는 이렇게 자동차에 진심이다라는 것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참 인상 깊었습니다.